심상정 후보도 공약을 살펴보면은요, 칠십 개 중진료권마다 오백 병상 이상의 공공병원을 설치하겠다라고 밝혔는데 오백 병상 이상이면 굉장히 큰 규모잖아요. 그래서 공공병원보다는 좀 상급 종합병원 유치가 더 낫지 않을까 이런 목소리도 나오고 있어요.
음, 저도 뭐 그 부분에 동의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오백 병상 같으면은 안동의료원 현재 병상 수가 한 이백삼십여 병상 정도 되죠. 그러면 굉장히 큰 규모의 병원이라고 봐야죠.
음.
지역에 살고 있는 우리 이제 주민들을 생각해 보면은 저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북부권만 봐도 공공병원이 그래도 없는 것 같은데 찾아보면은 꽤 있어요. 안동의료원도 있죠. 상주적십자병원, 영주적십자병원, 김천의료원. 그러면 지역에 있는 급한 분들은 어느 정도 수요를 충족시켜주고 있는데 상급병원 진료에 대한 목마름이 크다는 것이죠. 이런 거에 대한 해결을 하는 게 결국은 지역 소멸이라든지 뭐 이런 예방책 중에 일 번 중에 하나가 아닌가. 그다음에 이제 문재인 정권에서 이 부분에서는 방향 설계를 잘 했었죠. 그러니까 코로나십구는 닥쳤지 의료인들의 반대, 의과대학생들의 휴업이라고 합니까? 뭐 휴교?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 정책을 추진하다가 접어뒀는데 코로나십구 상황이 종료되면은 이거는 어느 정권이 들어오든 뭐 받아서 재추진하면은 될 부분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어, 저는 그 심상정 후보의 공약이 오히려 더 현실적이라고 보이는데요.
음, 네.
그 얼마 전에 우리 경북 예천에서 이 오미크론 변이에 걸린 만 다섯 살 아이가 이 재택치료를 받다가 숨지는 일이 있었습니다.
네. 안타까운 일이 있었어요.
예. 어, 제대로 치료를 받지 못했는데 어느 병원에 가서 어떻게 치료받아야 되는지 안내도 제대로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상급 종합병원은 기준을 충족한 병원이 신청해서 지정이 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이거는 지금 안동병원도 만약에 거기에 예산을 쓰거나 하면 신청 가능한 기준을 맞추면 가능합니다.
음.
저는 그런 차원에서 보면 오백 병상이면 종합병원 규모의 공공병원이 아닌 민간병원은 이 규모가 불가능하다.
음.
앞서 말씀드린 이런 상황이 벌어지지 않으려면 병상이 있어야 되고 의료진이 이 정도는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이 실질적인 저는 공약이 아닐까.
어.
그 다음에 어, 상급 종합병원 지정 문제는 이 음압병상이라든가 여러 의료시설들을 동시에 또 갖춰야 되는데 이 부분은 여기까지 한 단계 해야지 그 다음에 채울 수 있는 문제일 것 같아요.
어.
의료법 삼 조 사의 일 항에 따르면은 복지부 장관이 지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거든요.
네.
이십 개 이상의 진료 과목을 개설을 해야 된다. 그중에서도 필수 진료 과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아홉 개가 되는데요. 내과, 외과, 소아청소년과, 산부인과, 영상의학과, 마취통증과, 뭐 진단검사의학과나 병리과,
전 경북 지역에 다 부족한 과들이네요.
정신의학과, 치과 이렇게가 필수 과목이고요.
<laughs> 네.
여기에서는 이제 전문의를 양성하기 위한 수련 과정을 반드시 둬야만이 상급종합병원에 해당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의료의 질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오백 병상보다는 우리 지역에 필요한 거는 상급종합병원이다는 근거가 되는 것 같습니다.